안녕하세요. 금일 스펙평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 피자라고 하셨고요. 좀 오랜만에 좀 전문대 초대조립입니다. 24년 2월서부터 시작한 경력이긴 한데 지금 6년을 다니셨어요. 그래서 남들 대비해서는 좀 약간 늦습니다. 전기, 위험물, 산안, 운전 있고요. 공정기술교육원에서 1년 동안 교육을 받으셨다는 얘기로 보입니다. 네, 추정이고요. 일단 입사지원 60개를 했는데 4개. 그런데 지금 이게 초대졸 포지션에서 이 정도가 좀 나오기는 쉽지는 않거든요. 지금 10개 지원해가지고 1개가 안 나오는 거잖아요. 지금 본인 자소서 지금 방향성이 좀 안 맞는 거예요. 잘못 쓰시는 거예요. 이거 바꾸셔야 됩니다. 1차 면접에서 3개, 1개. 요렇게만 놓고 봤을 때는 잘은 모르겠지만 면접 스킬 또한 좀 많은 좀 3개 중에 1개라서 이게 표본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 면접이 뭐 이쁜 거는 아니에요. 표본이 작긴 해도. 지금 희망하는 기업은 포스코 여기 다 지나하는데 좀 초대졸 같은 경우는 이거 뭐 준비하기 나름이기 때문에 다 가능하세요. 석유화학 오퍼레이터는 자리가 있어야죠. 그리고 뭐 포스코야 업황이 좋아야죠. 고려아연도 마찬가지고 무브넥스 마찬가지고. 계정 공부는 지금 본인이 지금 3300 이거 1년 경력직으로 이직해야 되냐, 이거 지역 연고지고 해가지고 이거 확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일반 생산 오퍼레이터 교대조 뛰다가 계정 공부하기 쉽지 않으세요? 예. 못한다는 게 아니라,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계정 공부 쪽 위주로 가시는 거를 일단 권유드리고, 일단은 전기 선임 조건 될 수 있는 포지션이라면 더 thank you고요. 전기 산업기사 갖고 계시니까 어쨌든 간에 좀 산업기사니까 플러스 4년 하면 무제한 선임 조건 되잖아요. 요거 맞춰서 접근을 하시든지, 그게 아니라면 당장은 돈을 벌어야 되는 상황이라고 만약에 놓고 봤을 때는 일단은 지금 연고지니까 여기 들어가시는 건 권유드리는데, 장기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이게 좀 다른 것들도 여러 가지 있으시고 하니까 그 고졸, 그러니까 공기업 쪽에 대졸 포지션이 아니라 초대졸이나 고졸 포지션이 있잖아요. 그쪽의 포지션에 해가지고 좀 연봉이 낮더라도 공기업으로 가시든지 아니면 아싸리 돈 벌겠다 라고 하면 여기를 진행하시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공기업의 무기계약직인데 좀 비선호되거나 연봉이 낮거나 하는데 쪽을 좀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일단 가장 안정적으로 보면 지금 중소 3300짜리 일단 들어가세요. 3300짜리 들어가시고 좀 4조 2교대니까 그래도 나름대로 시간은 좀 만들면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공기업 대비를 지금 하셔가지고 공기업 무기계약직을 일단 가세요. 무기계약직을 가신 다음에 최대한 빨리 포스코가 됐든 이쪽 관련돼 가지고 빨리 도전하시면 그나마 확률이 좀 있을 것 같고, 석유화학 오퍼레이터라고 생각하지 말고 차라리 그럴 바에는 가스기사 따세요. 가스기사. 가스기사가 그래도 좀 나으실 것 같고요. 도대직만 생각한다고 하면 지금 여기 가시고 나서 그냥 차라리 3,300만 원 요 받는 연봉 플러스해서 투잡을 뛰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지금 웬만한 대졸 사원들하고 연봉 그렇게 차이 안 나요. 그래서 2025년 들어서 지원서를 작성했고 이제는 자격증 따면서 교육원만 다녔다. 일단 중소라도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 서류 뚫는 것도 어렵습니다. 이번 연도는 당연한 건가요? 본인이 지금 초대졸 기준으로 했을 때는 지금 너무 학교를 오래 다니신 것도 있고, 그리고 서류 뚫는 게 어렵다. 그래도 지금 자격증 따면서 교육원만 다녔던 이것 때문에 지금 이 좀 깔린 게 있어가지고 지금 난사하거나 하면 확률은 없는 건 아니에요. 다만 이제 자소서 이제 쓸 줄 모르시는 거, 면접 경험이 그래도 좀 약간 미흡하니까 면접 좀 다니시는 거, 요것만 생각하시면 좀 나으실 것 같기는 해요. 힘내시기 바랍니다. 이게 뭐 3,300이다 뭐 해도 이제 야간 보통 수당이나 이런 거 하면 3,300보단 플러스 다 당연히 알파니까요. 그래도 못해도 3,500원 될 거고, 그러면 세후 260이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투잡 뭐 하나 잡으시고 하면 300 벌이는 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뭐 공기업 무기계약직이라도 가시면 직업적 안정성 갖고 있는 상태에서 좀 포스코나 소위 말해서 이제 고졸 초대졸 생산직군 이제 대기업 혹시 채용 있을 때 한번 두드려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30이 넘었을 때는 일단 어쨌든 이제 제2의 인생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겁니다. 네, 그래요. 이렇게 스펙평가 도와드렸고요. 스펙평가 필요하신 분들은 스펙평가 신청해 주시면 댓글 창에 있어요. 제가 맨날 <laughs> 그 예약 걸어놓고 그래가지고 참 댓글을 못 넣는데, 다른 영상 보시면 스펙평가에 그 댓글, 그 스펙평가 신청하는 저 댓글이 있어요. 그거 클릭하셔가지고 스펙평가 신청해 주시면 이렇게 영상 제작해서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묻지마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